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가인 씨께 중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오메 이쁜 거. 어쩜 이게 키도 나랑 딱 맞고. 아유, 정말 2019년은 송가인의 해였다.
네.
이렇게 얘기해도 이의 제기하실 분 계세요? 한 분도 안 계시죠? 예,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송가인의 매력에 그냥 풍덩 빠져갖고 제정신을 못 차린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송가인 씨를 보면 오져요. 참말로. 이게 내가 알던 가인이가 맞는지. 아이고. 아니, 저는 미스트롯 나와서 경연할 때 사실 굉장히 응원했어요.
아, 정말요?
제가 저 친구를 어디서 봤더라. 맞아, 맞아. 예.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하루아침에 스타가 된 것 같지만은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했어요. 그렇죠?
네, 한 무명 시간이 한 8년 정도 넘게 <laughs> 네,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예. 정말 그때 송가인이라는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 예.
네, 본명으로 활동할 때, 네, 또 선생님한테 인연이 있어요.
그쵸.
그 KBS 라디오 할 때 또 이무송 임수민 희망가요.
예.
또 2시에 하는 프로그램에 무명 시절에 나가가지고 거기서 또 1등도 하고 막 몇 번 더 출연하고 했었는데 그때 또 인연이 됐었는데 그때 이후로 제가 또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네. 아유. 예. 좀 더 잘해줄 걸 그랬어. <laughs> 아니, 근데 그때도 정말, 야, 진짜 노래 기가 막히게 부른다. 그리고 성격이 어쩜 그렇게 싹싹하고 씩씩할까. 그렇게 속으로 생각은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스타가 될 줄은 정말 몰랐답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 집안일처럼 기뻐하면서 축하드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송가인 씨 어때요? 요즘 하루하루가 기분이 어떤지 궁금해요.
네. 아직도 실감이 안 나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꿈을 꾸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꿈이 깨버리면 어떡하지라는 걱정도 되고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신곡 좀 들어보셨잖아요. 예, 제가 좀 촉이 있거든요.
<laughs>
느낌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니, 그것도 그렇고 뭐 송가인 씨도 스타지만 온 집안이 스타가 돼서 진짜 저 아버님 팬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아, 정말.
예.
아버지가 많이 웃기세요. 네.
아버님 같은 남자가 앞으로 내 이상형이다, 신랑감이다, 혹시 그런가요?
네, 아빠가 좀 잘생겨가지고 잘생긴 사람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렇죠.
네.
예, 정말 아버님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너무너무 멋진 분이고 2019년 한 해를 보내면서 송가인 씨의 어떤 소회 그리고 우리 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좀 우리 표준말 쓰느라고 애쓰는데 그러지 말고 편안하게 응?
네. 네. <laughs> 그럴까요?
저짝 말로 인사 한번 전해주시지라.
네. 또 이렇게 사투리를 또 쓰다 보면 또 못 쓰겠어요. 근데 또 자리가 여기 좀 무섭네, 이 자리가.
<laughs>
다 저만 보고 계셔가지고.
아유, 얼마나 다들 인상이 좋으신데요, 그쵸?
<laughs>
예.
네, 근데 진짜 올 한 해는 정말 기적인 것 같아요. 기적의 해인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세상 밖에 나와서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할 정도로 아직도 실감이 안 나지만 지금까지 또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그 사랑 정말 잊지 않고 정말 그 사랑을 보답하는 마음으로 정말 진실되게 진심을 다해서 노래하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몸이 12개라도 부족할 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송가인 씨의 건강이 무지무지 걱정되거든요. 이제 개인의 몸이 아니니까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라고 그 바쁜 와중에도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유, 아니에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우리 송가인 씨께 다음 곡 청해 드릴게요.
네네.
이번 곡이 아주 유행어가 된 그 제목이던데, 그쵸?
네. 다 이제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송가인이여라. 네. 곡이 제목이 또 가인여라라는 곡이 또 나왔어요.
네, 여러분 박수로 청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가인이여라.
감사합니다.